네, 지난 시간에 하던 거 영상으로 마저 녹화를 했습니다. 지금 자켓을 힘차게 깔아주고 있는데요. 처음부터 좀 힘을 줘서 세게 색깔을 넣어주고 있어요. 막 그렇다고 해서 선을 막 쓴 건 아니고요. 힘만 세게 했을 뿐이지 제가 항상 강조하는 스윙스윙한 선을 쓰고 있습니다. 끝에는 날렵하게 떨어질 수 있게 뭉치지 않게. 그리고 이제 옷에 큰 주름 있잖아요. 그 골덴 자켓인데 잔주름 말고 큰 주름 먼저 까맣게 색칠을 해 두었습니다. 그 다음에 티셔츠가 이 그림에서 가장 밝은 부분이거든요. 이 티셔츠보다는 얼굴이 밝거나 얼굴하고 비슷한 색깔로 하시면 안 되고요. 무조건 얼굴이 티보다 더 좀 어둡게 다 들어가야 된다는. 그래서 이목구비, 옷을 하니까 이제 이목구비가 상대적으로 약해지니까 이목구비 했고요. 네, 외곽선 다듬고 있는데, 어, 네, 저도 뭐 가이드라인 없이 하니까 좀 코가 조금 길어졌더라고요. 덩어리감 깨지지 않게 머리카락 계속 덩어리 계속 살려주면서 하고 있고요. 그 다음 묘사 좀 들어가려고, 묘사 들어가는 단계라서 연필 점점 깎아서 썼고, 지금은 아예 샤프로 선명하게. 네, 지금 샤프심 미술용 사비 샤프심 넣어서 강하고 선명하게 해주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손으로 계속 팔이 손이 저 얼굴에 계속 닿고 있잖아요. 그런데 그 시커먼 거 같은 게 찍히지는 않거든요. 손이 계속 닿아도 손은 좀 더러워질지언정 그림이 더러워지지는 않아요. 왜냐면 제가 밀도 있게 꽉꽉 눌러서 그렸기 때문에 요 그림에 그 때가 잘 묻지 않습니다. 외곽선 정리 올록볼록하게 해주면서 저 멀리 있는 어깨 라인이나 카라 깃은 외곽선 올록볼록한 정도로만 마무리하고 그 잔주름은 하지 않을 거예요. 요 남자의 그림 같은 경우에는 회화나 그 드로잉에 굉장히 아카데믹한 원리에 의해서 충실하게 그리는 거거든요.
뒤에 있는 거는 쫙 빼준다, 풀어주고 앞에 있는 거는 강하게 튀어나오게 해주고 덩어리감을 좀 많이 살려주는 그런 식으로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. 미리 해놓은 굵은 주름에서 이 잔주름이 슬며시 나오게 해주면서 굵은 주름과 잔주름이 서로 부드럽게 섞일 수 있게 하고 있어요. 저런 잔주름 패턴이 많은 그런 내용을 그릴 때는 막 너무 규칙적이고 반복적이게 하게 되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요랬다가 저랬다가 이렇게 좀 변화를 줘가면서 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. 역시 머리 표현할 때가 어려운데 왜 그러냐면 머리카락을 하다 보면 덩어리가 깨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덩어리감 계속 봐주면서 살려주면서 하고 있어요. 지우개를 좀 날렵하게 잘라가지고 머리카락 했고요. 예, 굉장히 피부는 밀도 있게 표현을 했거든요. 요런 거가 꼭 좋다는 거는 아니고 어떤 느낌으로 그릴 것인지는 어, 자유롭게 하시면 되지만 저는 이제 어떤 드로잉의 원리를, 드로잉의 기본에 충실한 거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꼭 한번 같이 해보고 싶었어요. 네, 멀리 있는 쪽에는 너무 어두운 색을 쓰지 않고. 감사합니다.